안녕하세요. 라오스 은퇴이민자 박세 스토리입니다. 오늘 아침녘에 비가 좀 내렸어요. 근데 지금 멈췄습니다. 오늘 3월 18일 아침 한 9시경 됐고요. 저희 마을에 어제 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어제 일을 안 했습니다. 사실 오늘도 일을 안 해야 돼요. 여기 뭐 풍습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빨리 공사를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 상중임에도 불구하고 한 40여 분의 마을 분들이 오셔서 오늘 이렇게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을 분들도 너무 길어지니까 3월달 안에 가급적이면 빨리 공사를 마무리하고 싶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마을 상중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늘 보니까 담장 그 마무리 작업, 이렇게 높낮이가 좀 틀린 부분 다 이렇게 또 다 잘라내네요. 이거 굉장히 힘든데, 예, 이제 구조적으로 땅 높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높이를 정확히 어느 정도 맞췄는데 저쪽 부분은 맞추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다 조정을 하고요. 또 이쪽 이제 화장실 쪽도 지금 공사가 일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은 인원이 오셨기 때문에 담장하고 화장실 부근 쪽 공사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은 아마도 공사를 못할 것 같아요. 내일은 그 돌아가신 분 출상날이에요. 출상날은 마을 분들 전체가 그 이제 화장을 하는데 거기까지 다 따라가셔 가지고 다 일을 도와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정상적으로 보면 작업을 않는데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내가 저 마을에 가서 사온다고 그래. 마을. 저 마을에 있잖아. 거기 있는지 모르겠네. 있을까? 시장 가보고 시장이 없으면 그 마을로 갔다 올게. 어?
시장이 아마 집에 간 수도 있어.
이게 시장 가봐서 없으면 그 마을 가서 사오면 되잖아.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리고 오늘 저기 타일이랑 화장실 타일이랑 좀 싸우래.
알았어.
그리고 이거
그러면 가자고 그래, 같이. 지금 가자고 그래. 지금 오늘 화장실 타일 작업도 하실 모양이에요. 그래서 같이 가서 사오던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ສະບາຍດີ.
자, 이제 화장실, 신축 화장실 그 윤곽은 잡혀 있잖아요. 이제 아직 미장 작업도 좀 남아 있고, 그러는데 이제 이쪽 일부 마무리를 오늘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쪽 화장실 내부 변기도 설치하고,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변기도 설치하고 타일 작업도 오늘 하실 모양입니다. 네. 지금 타일 구입하러 나이반하고 마을 대표하고 지금 가려고 합니다. 자, 이쪽은 쪽문입니다. 쪽문. 뭐 쪽문이 뭐 외관적으로 보기 싫진 않아요. 이렇게 주 기둥이 이 지형 때문에 약간 올라왔는데 다 이렇게 또 그라인더로 갈아가지고 다 잘라냈네요. 네. 이런 식으로 기둥도 이렇게 또 미장 작업을 합니다. 이런 것이 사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ລະວັງ ລະວັງ ລະວັງ. 마스크, 이렇게 먼지가 많이 나는데, 이 마스크도 없이 작업을 해요. 마스크, ລາຍ ລາຍ. 이거 버디, 이거. 우리 담장 지정 후원해 주신 동원님, 우리 박스토리 후원자 일동. 네. 이거 쓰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바라보시는 분이 뭐 아주 극히 일부 계시지만, 네. 사실 아이들에게 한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도 있고, 생색낸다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또 이 아이들이 성장해서 또 어려운 나라, 더 어려운 나라 있을 수 있잖아요. 또 좋은 일 나중에 할 수 있고 그런 좋은 영향을 얻기 위함도 있고, 또 이렇게 후원해 주신 분들에 대한 저 작은 마음이고, 또 이 마을 분들이 해주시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이런 것을 기록을 했으니까요. 그런 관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밖에서 보면 우측 담장 이쪽도 그 기둥 다 이렇게 미장 작업을 하고 이제 모양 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 마을 일대에서 가장 큰 이 자재상을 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타일을 사러 왔는데 타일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결국 박스에 있는 대형 매장으로 왔습니다. 마을에는 좀 가격이 비싸네요. 네. 이 박스에 있는 가장 큰 대형 매장으로 지금 방문을 했습니다. 아, 그 큰 매장도 가격이 만만치 않네요. 그래서 또 다른 매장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조금 더 저렴한 것 같네요. 예, 재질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겠지만, 자, 어린아이들 안전을 고려해서 약간 미끄럽지 않은 거칠은 면을, 거칠은 그 재질로 바닥면을 하려고 합니다. 네. 자, 우리 선생님들하고 마을 대표분들께 적정한 그 재료를 구입하라고 했습니다. 아, 우리 마을 대표님들도 아주 꼼꼼하게 구입하고 있네요. 네. 아, 참 쉽지 않네요. <laughs> 결국 타일로는 마을 그 큰 그 가게에서 사기로 했습니다. 가격 차이도 크게 나지 않고, 여기는 또 배달하는데 몇 일 또 소요된대요. 그냥 이 부자재만 여기서 구입하고 그 타일은 처음에 갔던 곳에서 구입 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힘듭니다. <laughs> 아, 우리 교장 선생님하고 마을 대표분들 점심도 <laughs> 그런 채 지금 수고하고 계십니다. 아, 결국은 저희 마을 큰 매장으로 왔습니다. 가격을 비교해 보니까 차이가 없네요. 결국은 이쪽으로 왔습니다. <laughs> 빨리 배달도 해주고 가격 차이도 없고. 예.
파란 헤센. 오케이. 지금 저희 마을 대표 교장 선생님 포함해서 3명, 저까지 4명이 박스에 갔다 왔더니 지금 2시 다 됐네요. <laughs> 저는 아침도 굶고 이분들은 점심을 굶었는데, 오늘 점심 식사들 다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분들 데리고 같이 가서 점심 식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이분들이 지금 다 식사를 하고 다 쉬어버렸네요. 네. 자, 오전에 이렇게 1차 기둥 그 미장 작업을 하고요. 이제 이렇게 마무리로 이렇게 살을 붙입니다. 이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좀 두툼하게 만들죠. 네. 처음부터 두툼하게 만들면 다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기둥 이쁘게 그 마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을분들 수십 명이 지금 나오셔서 다 이 기둥 작업에 매달리고 있네요. 네. 자, 오늘 여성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상가집 있어서 거기에서 다 도와주고 계세요. 사실 이분들도 다 거기 가서 계실 분들인데 학교 공사를 지금 빨리 마무리 하려고 이게 다 오늘 좀 모이자 해가지고 좀 모이셨다고 그래요. 아짠! 아짠! 킹카오, 킹카오, 빠이! 빠이, 킹카오. 고생 많으셨어요. 교장 선생님하고 마을 대표분들 식사도 못하고. 이렇게 학교 공사가요, 어디 한 군데 끝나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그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막 이거 했다가 담장했다가 화장실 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돼요. 이제 일반적인 공사는 하나 끝나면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또 팀을 이뤄서 하고 또 마을 분들이 많이 오다 보면 또 같이 동시에 진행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좀 이 정신이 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담장하고 이 화장실 쪽에 다 매달려서 일을 하고 계세요. 네.
아, 네. 또 나이반 두 분하고 교장 선생님, 또 마을 대표분하고요. 여기 책상 제작하는 공장에 왔습니다. 뭐 책상 제작하는 공장이라고 해봤자 그냥 집 공터에서 인부들 몇 명이 작업하는 겁니다. 예, 지금 얼마나 제작이 됐는지 또 우리 많이 궁금하시잖아요. 저도 궁금해서 한번 가보자고 했습니다. 좀 일부 좀 책상에 쌓여 있는 거 보니까 많이 만들어져 있네요. 제가 짐벌이 없어서 <laughs> 걸어다니면서 할 때는 많이 좀 화면이 움직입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지금 저쪽 좌측에 책상이 좀 만들어져 있네요. 책상 같기도 한데 저 전면 쪽에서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두 군데서 작업하네요. 아, 네.